오늘따라 달리는 기분, 어디로 달려볼까? 달리고 달려 달리다 보면 세상 길이 열리는 것을 나의 좁은 문 열어가면서 세상 속에 파고들어 사랑하며 살아가는 세상 찾아서 달려봐야지. 젊은 시절 살아왔던 그 시절 추억 속에 잠겨있는 나의 마음, 그때 그 시절 생각을 하며 또다시 달려봐야지. 세상의 문을 열어서 나의 길을 선택하며 살아왔던 이 세상 너무나 좋은 세상이잖아. 이렇게 그 시절 보냈던 그 시절을 되새기면서 나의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 그 좋은 이렇게 좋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나에게 필요한 필요한 사람을 만나 너와 함께 살아가는 그런 세상 만들어가면서 살고 살아 오늘을 살아가기에 이렇게 땀방울 흘리잖아.
만날 수 있는 그 어느 때 너를 만날 수 있을까? 그리웠고 그리워 그리운 여자, 그 언제 만날 수 있을까? 마음을 바람결에 실어 오늘도 이렇게 던져보는데, 바람결에 스쳐 날리는 그 여자의 향기를 맡아봐. 돌고 돌아가는 인생, 세상 일에 묻혀 살다 보면 이 세상 사람들 좋은 사람들 많고도 너무 많잖아. 그 사람 속에 묻어가면서 나와 함께 살아 인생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자를 만나고 싶어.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기에 나의 행복을 찾아 나의 풍요로운 삶을, 그 삶을 위하여 다가올 그 시간을 기다려가며 살아가기에 만남을 통해 만나고 만나 좋은 여자 만나야지. 알 수 없는 사람의 마음 이렇게 알아가기에 세상을 살다 보면 그 모든 걸 느껴가잖아. 마음 따라 행복을 찾아 행복하게 살아가는 인생, 이런 인생을 꿈꾸고 있잖아. 좋은 여자 만나 살아야지. 살고 살아 살다 보면 그때가 돌아오겠지. 마음을 비워 살다 보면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여자 만날 수 있어. 살아가기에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비워가면서 이 세상 달래가면서 모든 사람의 삶이 그렇게 돌고 돌아 너와 내가 만나 이 세상을 풍요롭게 살아가는 세상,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잖아. 그렇게 살아봐야지. 살아가기에 이 좋은 세상, 나를 달래며 살아가는 세상, 사랑하며 살아가야지 우리를 위하여.